안녕하십니까. 이주천티비의 이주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다시 이희천 교수가 쓴 반대한민국 세력의 비밀이 드러나다 마지막 어, 시간입니다. 여기에서 어, 결론 부분이 되는데요. 어, 대한민국이 지금 체제 전쟁 중인데 자유민주주의 팀이 이길 것인가 사회주의 팀이 이길 것인가의 치열한 각축전, 체제 전쟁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일반 국민들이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아야 되겠다 하는 점을 강조하고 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주사파의 실체를 잘 모릅니다. 대부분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하고 북한 체제로의 적화 통일 원칙을 갖는데, 에, 그러나 대다수 국민들은 어, 상당수 국민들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서서히 허물어지고 있는 것을 잘 모르고 있다 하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위기가, 체제 위기가 극복해야 할 유일한 열쇠는 국민들, 유권자들이 각성하는 것밖에 없다. 유권자 각성운동이 일어나야 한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이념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해야 되고, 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려는 세력들의 실상을 간파를 해야 되고, 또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이 어떻게 나쁜 것인가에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런 것을 강조를 하고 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것은 어, 이희천 교수가 어, 강연한 동영상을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깨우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국민들이 체제 줄, 체제 줄다리기, 체제 전쟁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 다음에 이 에, 누구와 누구와의 어떤 전쟁이냐 하면 바로 에, 자유민주주의 세력과 어, 사회주의 세력, 어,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 사이의 체제 전쟁이라는 사실을 알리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세력은 모래알입니다.
이 체제 전쟁인지도 모르고 누구와의 싸움인지도 모르고 진보란 말에 속고 평화란 말에 속고 그 다음에 서로 우군끼리 당기기도 하고 거꾸로 당기기도 하는 이런 사태. 이렇게 할 수 없을까? 질서정연하고 아주 그 이, 어, 전쟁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첫째는 체제 줄다리기의 실상을 아는 겁니다. 우리가 약하더라도 냉정하게 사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십시오. 자, 체제 줄다리기인데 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안 많을까요? 많겠죠. 그런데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자유민주주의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릴 줄만 알지 이 체제를 지키기 위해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 그 다음에 잘 몰라요. 나는 몰라요. 나는 몰라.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체제 세력들은 너무나 소수이긴 하지만 강력한 이 능력을 가지고 일사불란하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정권이 강력하게 당기고, 북한이 대남 공작을 통해서 당기고, 중국이 지금 공작을 통해서 당기고, 민노총 전교조 같은 것이 당기고, 신문 방송이 일사불란하게 홍보해주고, 이렇게 지금 당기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일반 국민들은 잘 모르고, 그 다음에 각성된 우익들이 있기는 하지만 훈련을 제대로 안 받아가지고 서로 뭐냐면 아군끼리 총질하고 당, 거꾸로 당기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지금 있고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의 사이에서 이거를 어떤 전투를 잘 하려면 동일한 내비게이션을 장착해야 되겠더라. 그래서 지금 전쟁이 무슨 전쟁인지, 사상전이다, 체제전쟁이다 그런 걸 깨닫고 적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반체제 세력이다. <clears throat> 반 <clears throat> 반대한민국 세력이라는 거를 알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진보, 중도, 보수라는 이제 프레임을 절대로 써서는 안 되겠다. 그러면 대체 명칭이 뭐냐? 그냥 안 되면 실명제로 하시라고요. 자유민주주의, 사회주의 어때요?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는 뭐예요? 우익이라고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우익이라 하고 공산주의, 사회주의 세력을 좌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미 학술적으로 전 세계가 다 공통적으로 쓰고 있는 말이에요. 거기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든지. 그런데 이게 좀 약간은 단점이 있어요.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우익이 좌익을 공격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은 좌익인 사람도 있고 좌경 세력인 사람도 있고 속아가지고 들어간 사람도 있는데 이거를 구별을 못 해가지고 막 빨갱이라고 막 공격하다가 역공을 받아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난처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좌익인데도 감추고 있으니까 색깔론이다 극우 세력이라고 막 공격해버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그냥 어 이게 그냥 힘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사상이라는 논쟁을 해보면 그 사람들은 사상에 대해서 선수고 우리 측은 보면 사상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칫 극우 세력이다 이런 프레임에 있잖아요. 그냥 역공을 당해가지고 대치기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더라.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대체 명칭을 만든 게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으로 나누자. 그러면 이게 무슨 장점이 있느냐 하니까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clears throat> 대한민국 세력은요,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를 긍정하는 세력. 그 다음에 반대한민국 세력은 대한민국의 체제와 역사를 부정하는 세력. 자, 대한민국을 긍정하는 세력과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 이렇게 국가를 기준으로 나눠 보니까 초등학생조차도 다 알아요. 대한민국을 사랑해? 안 사랑해? 나는 사랑해. 대한민국 싫어? 아니, 좋아. 이렇게 되면 초등학생들조차도 사상에 대한 잘 이해가 안 된 사람들도 대한민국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쉽게 구별할 수 있다. 자, 그런 장점이 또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사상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대한민국 역사와 사상을 긍정하느냐 부정하느냐 하면 쉽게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다가 역공을 덜 당하는 부분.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긍정한다는데 나를 역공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그 사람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긍정한다는데 나를 공격하면 스스로가 반대한민국 세력임을 입증하는 꼴이 돼버려요. 그래서 쉽게 쉽사리 공격할 수 없는 그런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다만 단점이 뭐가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은 대한민국 세력을 너무 많이 넓게 생각하다 보니 우익 세력도 들어가고 우경 세력 들어가고 좌경 세력도 일부 상당수 들어가고 일부는 좌익 세력 중에 일부도 들어갑니다. 좌익 세력에 누가 들어가냐 하니까 자유민주주의로 전향한 사회주의, 그거를 사민주의라 하는데 그분도 들어가요. 그 사람들도 들어가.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왜 들어가냐 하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전향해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자유민주주의 세력으로 넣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익 세력, 우경 세력 여러 사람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마치 국가 간이 투철하지 않은 사람들을 다 집어넣었구나, 이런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냐면 그렇다고 우익 세력이 사상관이 투철하냐? 사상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일단은 진보 세력이라는 그 그룹을 갈라치기 했어요. 속아서 들어간 사람 빨리 이탈하도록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리고 대한민국의 반체제 세력, 반대한민국 세력을 최대한 축소하고 그 실체를 까발려 가지고 위축시키는 게 목표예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이 오합지졸인 것 같은 이 사람들에게 올바른 사상적 교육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체제와 자유, 그 역사가 제대로 된 것을 교육을 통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체제 수호 세력으로 만들어가는 노력을 계속한다는 전제 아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죄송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요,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필승하는 방법이 있나 없나? 예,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첫째는 우리가 체제 전쟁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염두에 둘 거는 우리가 정의고 승리한다. 이런 확신을 갖고 접근해야지 우리는 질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면 전쟁에 이길까요, 질까요? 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승리한다. 승리해야 한다. 이유는 우리가 기독교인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종교의 자유가 유지되는 자유민주주의여야 우리가 신앙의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거는 물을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두 번째, 사태를 간단 명료 단순 명쾌하게 보자. 지금 제가 아까 모두의 초창기에 뭐라 그랬습니까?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 사이의 체제전쟁이라는 그러한 프레임만 명확하게 오천삼백만 명이 들어봤다 정도만 해도 상당 부분 체제 위기가 지금 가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런 어떤 사태를 간단 명료하게 보는 프레임을 우리가 명확하게 국민 속에 장착시키고 전파하는 노력을 하자는 겁니다. 셋째는 국민을 깨우는 방법도 간단히 명료히 하자. 근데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우리 애국 세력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행동해요. 어떻게 하냐면 나무가 있는데 나무 잎사귀 따려고 노력을 너무 많이 해요. 인권조례 그 하나 막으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런데 또 나는 거예요. 잎사, 잎사, 잎, 잎사귀가 또 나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냐. 자, 이 그림처럼 도끼를 가지고요, 밑둥치를 친대 또 치고 친대 또 치고 친대 또 쳐. 넘어져요, 안 넘어져요? 넘어지면 잎사귀 죽어요, 안 죽어요? 가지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죽어요. 우리가 유효한 능력이 부족하고 에너지가 부족한데, 그런데 모든 에너지를 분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한쪽에다 계속 몰입해서 집중적으로 난타를 해서 넘어뜨려 버리는 그게 뭐냐 이거예요. 지금 반대한민국 세력은 실체를 감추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그 실체를 안 드러내고 이기기엔 너무 어려워요. 우리는 사상적 실체, 반대한민국 세력의 실체를 우리가 학습함으로써 어디에다가 포인트를 두고 그들을 공격해서 무력화시켜야 되는지를 알고 하자. 그래서 진보 세력이라는 사회주의 세력을 말한다는 그 개념만 온 국민에게 다 전파를 하자는 거예요. 반대한민국 세력과 대한민국 세력 사이의 체제전쟁이라고 알리면 누가 중간에서 반대한민국 세력 힘을 실어주겠습니까? 모르니까 그렇게 엉뚱한 짓을 하는 거죠. 우리는 이 프레임을 빨리 알리자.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주민자치기본법 제 공산화의 길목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쓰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에 우리 딸이 이제 이거를 찾아가 주더라고요. 일 년 전에 어떤 교수 한 사람이 강의를 했어요. 제목은 뭐냐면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주민자치회를 선전하는 그런 유튜브 강의였어요. 그런데 앞에 이제 댓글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교수님 진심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마을에서 마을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살면서 체감하고 느끼는 것을 속 시원하게 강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귀에 쏙쏙 들어오는 강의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강의 잘 들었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와서 그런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부 다 칭찬이야. 강의가 다 좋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 볼까요? 칠 개월 전입니다. 칠 개월 전 딱 보니까 적극 반대. 돈 써가면서 이걸 왜 만드나? 이 정부는 손만 대면 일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또 그다음에 공산화로 가는 길을 만들어 가자. 목소리 내는 자가 있으면 공산화됩니다. 활성화, 웃기는 얘기죠. 그다음에 그 밑에는 주민자치위원회, 북한인민위원회 물음표 이래놨습니다. 지금 밑에부터는 일 년 전에 삼 개월 동안 그렇게 막 그냥 막 이 너무 강의 좋아요 그러다가 칠 개월, 팔 개월 전부터요 막 그냥 반대가 쫙 달린 거야. 그 기점이 뭐냐고요. 제가 책 쓰고 강의 시작한 때부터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 여러분 보십시오. 저 혼자 아닙니까? 처음에는 아무도 이렇게 했어요. 아이고 뭐 국회 백팔십 석이 된다는데 아니 뭐 그 책 쓴다고 대, 대, 뭐 막을 수 있겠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아닙니다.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랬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어요. 제가 볼 때는 너무나 독소조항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자, 그들이 마을 활동가들이 욕심을 너무 낸 거야. 그러다가 내한테 들켜버렸잖아요. 그래서 책 쓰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법률이 만들어진 것 가지고 책 낸 경우는 봤어도 법안 발의된 것과 책 낸 것 하는 그런 대한민국 생긴 일에 처음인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써가지고 강의를 했는데 이제 주민들이 한 사람들이 국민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댓글이 이렇게 달리는 겁니다. 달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지금 법이 저지돼 버렸어요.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아, 이 법은 통과시키면 안 되겠다까지 나왔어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집중적으로, 제가 어떤 후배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나는 보면 사상 분야 다 할 줄 아는데 왜 하필은 주민자치에 필이 꽂혀가 계속 그것만 하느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도끼 들고 친대 또 치고 친대 또 치고 계속 한다고. 어떻습니까? 팔 개월 정도 계속 강의해버리니까 이제는 온 국민들이 대부분 들어봤다 수준까지는 돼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제가 안 해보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하나를 가지고 계속 치니까 돼요, 안 돼요? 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 이 용어 프레임 하나를 온 국민 오천삼백만 명한테 알리자는 겁니다. 제 혼자서 알려도 이 정도 효과가 있어요. 나중에 목사님들이 도와주시고 데모해 주시고 해가지고요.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민자치기본법에 알리고 이제는 그 법뿐만 아니고 광, 방계법, 조례 문제까지 완전히 국민들 알아가 이제 얘들이 이제 애로사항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에 소책자를 통해서 그 핵심적인 문제점이 뭔지, 체제 위기가 어떻게 본질을 어떻게 하면 된다고 내가 다 간단 명료한 논리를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스더 같은 이런 위대한 조직에서 같이 힘을 합해서 온 국민 다 알린다면 승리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죠. 그래서 양동환 교수님이 그랬어요. 이제 강의 끝났습니다. 체제전쟁이 언제 끝나는지 끝나는 시점을 이야기했어요. 벼랑 끝에 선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수의 국민이, 다수의 국민이 민주세력, 진보 세력으로 왜곡되게 호칭하는 세력의 상당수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려는 반체제분자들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여 그들을 단호히 배격할 때까지 이 내전은 계속된다. 그러면 내전이 끝나는 시점은 뭐냐면 국민의 다수가, 첫째, 국민의 다수가 뭘 알아야 된다고? 진보 세력이라고 잘못된 포장하고 있는 그들의 실체가 알고 봤더니 반체제 세력이고 반대한민국 세력이라는 사실을, 실체를 알고 단호히 배격할 때까지. 자, 그렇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오늘날 위기 닥친 체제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려면 대한민국 국민의 오천삼백만 명의 머릿속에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전쟁 중이라는 사실. 둘째, 대한민국 세력과 반대한민국 세력 사이에 체제전쟁이란 프레임이 머릿속에 딱 박히는 순간 이미 체제전쟁 끝나버린다니까요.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래서 대세 반대세 프레임을 전파하는 국민운동을 전개하자. 그래서 제가 소책자, 책자를 목사님들은 큰 책자를 읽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설교를 할 때 이 역사적인 베이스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소책자 삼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이거 제가 그랬죠. 삼십일 페이지인데요. 천 원. 근데 요거를 단체로 구매하면 오백 원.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전철간이나 이런 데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 일단은 그거 하기 전에 적어도 두 시간 정도 읽으시면 한 오 회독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핵심을 간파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 이해하자. 이천티비라는 유튜브 강의를 이제 좀 시작했습니다. 뭐 영 부족하지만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일 분에서 오 분 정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오 분 강사가 되자. 그리고 소책자 보급운동 하자. 그리고 이제 그걸 알았으면 주변의 전철간이나 그 다음에 이웃이나 친구들이나 이런 데다가 알려주고 배포하자. 이렇게 하면 대한민국은 다시 살아날 수 있고 이 위기를 극복, 피 안 흘리고 대한민국을 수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으면 앞으로 우리 이런 노력에, 그러니까 모든 에너지를 한 곳에 몰입해서 하자. 예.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막 분산하지 말고요. 집중적으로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같이 힘을 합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